할렐루야. 오늘의 채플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예수 좋은 내 친구라는 찬양을 함께 부르실 텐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구세주 그분 하나요. 그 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요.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구세주 그분 하나요. 그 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요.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예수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구원하신 주, 구원하신 주 나는 믿네. 부활하신 주 나 믿네. 다시 오실 왕 나는 믿네. 그분과 영원히 살리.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예수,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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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안녕하세요. 생활관 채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채플에 온 모든 학생들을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생활관에 활동하고 또 모든 일들을 준비하며 공부하는 모든 우리 학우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비전과 목표를 향해 열심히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의 채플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름다운 세상에 대해서, 아름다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오늘은 세 번째로 아름다운 가정은 어떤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정이 왜 중요하냐면 가정이 건강해야, 가정에 화목함이 있어야, 가정에 사랑이 넘쳐야 우리의 삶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또 가정 안에 속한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가정이 힘들고 어려울 때 자녀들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부모가 서로 관계가 안 좋을 때, 남편과 아내가 서로 싸울 때, 혹은 어떤 갈등으로 심각하게 관계가 훼손될 때 그 영향이 자녀들에게 가고 자녀들이 건강하게 성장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오늘 아마 이 채플 설교를 듣는 여러분 중에도 화목한 가정이 있는 반면에 아마 부모님과의 여러 가지 갈등, 부모님에 대한 불편한 마음, 부모님에 대한 어려운 마음들, 닫혀진 마음들, 어떤 벽들이 존재하시는 분들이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지금 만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시간이 흐르면 가정을 꾸미게 됩니다. 물론 요즘 대학생들 또 청년들 중에는 가정을 포기한 분들도 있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정을 만들게 되고 그 가정 안에서 여러 가지 또 어려움과 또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가정을 만드느냐는 앞으로 우리가 인생을 얼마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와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을 어떻게 하면 정말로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정말로 사랑이 있고 어떻게 하면 화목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짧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포드라는 분 아시죠? 포드 자동차도 있는데 그분이 사업을 너무나 잘해가지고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저택에 살 줄 알았는데 그냥 평범한 저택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자가 한번 방문을 해서 왜 당신은 돈을 많이 벌었는데 다른 돈 많은 사람처럼 으리으리한 저택을 살지 않고 이렇게 평범한 저택에 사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포드라는 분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큰 저택을 짓고 큰 저택에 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을 건강하게, 가정을 바르게 세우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 우리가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돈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 또 자녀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바르게 세워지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오늘 사도 바울 선생은 어떻게 권면하냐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해 주신 같이 남편들아 아내를 그렇게 살아라, 사랑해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줄 것 같이 줄 것만큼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뜨겁게 사랑할 때 서로의 약점과 허물을 덮어줄 수 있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식어지면 사실 그러한 일들이 쉽지 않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감정적인 부분에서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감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의지적인 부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안 다니시더라도 이러한 가사, 이러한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감정적인 것을 포함하지만 더 나아가서 의지적인 게 필요하죠. 제가 결혼하는 제가 아는 청년들에게 꼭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째, 오래 참으라. 사랑은 오래 참아주는 겁니다. 사랑은 남편과 아내의 여러 가지 맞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생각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는 거죠. 어떤 사람은 치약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중간에서 쭉 짜가지고 사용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 것 때문에 갈등하고 싸우고 다툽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해? 당신은 왜 그렇게 해? 그러다 보면 가정 안의 사랑이 아주 작은 문제로 깨지게 됩니다. 작은 문제가 힘들어지면 말에 감정이 상하게 되고, 감정이 상하게 되면 말이 자기도 생각하지 않은 말이 나와서 상대방의 가슴에 마음에 비수를 꽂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관계가 회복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아주는 겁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 서로의 잘못된 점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고 따뜻하게 서로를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감싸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또 나중에 밑에 보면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예의를 갖추고 사랑을 갖추고 서로를 존중해주고 그 인격을 존중해 줄 때, 존경해 줄 때 가정은 정말로 행복하고 사랑이 가득한 가정이 됩니다. 그런 가정이 있을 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일을 할 때든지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고 우리 자녀들이 밖에서 생활할 때 건강하게 또 밝은 모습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길이 참으라고 제가 권면을 합니다. 세 번째는 많이 참으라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은 오래 참으라는 거죠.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이 한 20년째 되는데 오래 참아줄 때, 자녀에 대해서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게 되면 가정에 항상 평안함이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할 때 우리의 인생이 행복하고 길게 갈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결혼 생활을 이렇게 세 등분합니다. 첫째는 연인의 관계, 둘째는 친구의 관계, 셋째는 간호사의 관계. 나이가 들수록 이제 연인의 관계, 뜨겁던 사랑의 관계에서 친구처럼 우정을 나누는 관계로, 우정의 관계에서 이제 나이가 들면 아프잖아요. 아프면 남편이 아내를 간호사처럼 돌보아주고 아내가 남편을 간호사처럼 돌보아주는 그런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긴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짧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해서 오래 참아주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대해주고 상대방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또 자녀를 위해서 내 생명을 줄 것처럼 사랑하는 관계가 될 때 우리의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의 사회는 건강한 사회가 되고 우리의 나라는 건강한 나라가 되는 것이죠. 저도 부모님에 대한 불만이나 어려움이 자라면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늘 이렇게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저희 부모님은 교회 다니시지 않았지만 이렇게 과자를 사갖고 오셨습니다. 일본 과자점에서 만드는, 아주 제과점에서 만드는 그런 과자를 사갖고 오셨는데 그때 그 행복했던 기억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제 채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가정의 어려움과 고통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트라우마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트라우마를 이렇게 치유해가는 과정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트라우마로 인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참 쉽지 않지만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끼는 것은 어떻게 하면 그런 마음을 치유할 수 있을까? 용서하는 마음이 그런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용서라는 단어는 영어로 보는 forgiveness입니다. forgiveness의 어근은 forget인데 forget이라는 것은 잊어버린다는 거죠. 용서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상황 전으로 부모님과의 좋았던 그 관계 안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쉽지는 않지만 우리가 용서할 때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고 우리의 트라우마가 치유되고 가정의 사랑이 회복될 수 있고 부모님과의 어려웠던 그런 수많은 마음들이 낫게 될 것입니다. 정말 용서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 의지적으로 나는 부모님을 용서합니다. 나는 부모님을 이해합니다. 나는 잊어버렸습니다. 계속 그런 트라우마가 생각날 때마다 용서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계속 그런 옛날의 아픈 생각들이 떠오르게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나는 용서하였습니다. 나는 부모님을 이해합니다. 나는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라고 계속 의지적으로 여러분들이 입술로 고백해 나갈 때 여러분의 그런 아픈 상처와 트라우마들이 조금 조금씩 희석돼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 트라우마와 아픔들이 전혀 내 인생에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는, 그래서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다시 부모님들에게 좋은 기억들, 나쁜 기억들보다는 좋은 기억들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생활로, 삶으로 변화시켜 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서로를 향해서 항상 고맙습니다. 부모님을 향해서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아빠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가 잘못했을 때 제가 이것을 잘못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남편과 아내의 관계, 아름다운 자녀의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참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자라서 또 건강한 가정을 만들고 건강한 자녀를 키우고 그래서 건강한 가정 속에서 화목하고 행복하고 오래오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 가정 안에서 트라우마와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임재하여 주셔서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치유하여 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 따뜻한 마음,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그런 모든 상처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잘못과 허물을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내 자아와 내 생각들이 죽어질 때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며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되는 귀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고난과 고통을 감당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 깊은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도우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